허허, 큰일 났네. 여기는 미국에 있는 Terra Lago라는 골프장입니다. Not bad. 자, 여기 노스코스 일 번 홀. 어, 살살 운전해. 아, 다 사막이어가지고 풍경이 아주 좋습니다. 어, 역시나 슬라이스 많이 납니다. 바람에 날리고, 자, 그린 우측으로 날렸어요. Not bad. 이어서 프로의 발끝 내리막을 샷을 한번 보겠습니다. 백십오 미터 second shot, 노스코스 일 번 홀 백이십을 피칭을 치는데 앞바람이 있어서 구 번 아이언을 잡고 치겠습니다. 여기 발끝 내리막에서 중요한 건 생각보다 여기서 왼쪽으로 당기는 샷들이 많이 나오는데 그 이유가 힐이 땅에 먼저 닿으면 클럽이 많이 닫히게 돼요. 그래서 힐이 많이 땅에 닿-, 먼저 닿지 않게 lie각을 살짝 세워줍니다. 그래야 이 경사에 맞는 구질이 만들어지니까요. 자, 여기는 핀보다 오른쪽이 나을 것 같아서 조금 깎여도 상관없습니다. 그래서 핀을 보고 손을 살짝 세우고 경사에 맞게끔 올라간 것 같아요. 걸어가면서 그린의 전체적인 경사를 한번 보고 느낍니다. 발로. 내리막 슬라이스라는 거를 알 수 있고요. 자, 그린은 왜 이렇게 빨라? 팍! 자, 더블 각이죠? 자, 두 타 일단 앞서고 시작합니다. 노스코스 이 번 홀 파포 사백이십삼 야드. 여기서 다시 한번 각인을 시켜줍니다. 파 온호 하겠습니다. 저는 여기 팀그라운드에 올라오면 제일 먼저 생각하는 게 가면 안 되는 곳을 먼저 생각하는데, Terra Lago 노스코스 이 번 홀은 오른쪽으로 가면 그냥 다 바닥이네요.
Fade 나네. Draw 한번 fade 한번? 재밌네 이거 아주. 자, 제자는 fade 구질이 일관되게 나니까 왼쪽으로 겨냥하고 컷을 치겠습니다. 역시나 컷이 났는데 저하고 비슷한 지점으로 간 것 같아요. 오늘 second shot 쳐볼게요. 백삼십 미터 나오는데 맞아 이거? 뭐야, 드라이버 왜 이렇게 장타야? 삼백 야드 치네? <laughs> 나 삼백 야드 치네? 이렇게 바람이 세니까 거리 계산을 어떻게 하냐면 적어도 캐리가 백이십오 미터는 나와야 되거든요. 근데 바람이, 앞바람이 이십 미터는 봐야 돼요. 백사십오 캐리가 필요해요. 오케이. 그래서 칠 번을 짧게 잡고 쳐보도록 하겠습니다. 낮게 쳤는데 아, 잘 쳤어요. 오호, good shot. 어, 이거 왜 이렇게 잘 치지? 여기서 이제 버디 찬스를 잘 마무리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한 가지 이렇게 팁이 있다면, 이렇게 그린이 갑자기 빨라지잖아요. 그러면 저는 살살 치려고 하는 게 아니라 경사를 좀 많이 봅니다. 내가 처음 이게 경사를 많이 본다는 의미는, 내가 봤을 때 이게 보통 지금 이 상황이 지금 약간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휘는 경사거든요. 근데 이 경사를 제가 눈에 보이는 것보다 조금 더 많이 보면 아무래도 좀 천천히 공을 굴리려고 하는 본능이 생기겠죠. 반대로 보면 경사를 적게 보고 치면 공을 자꾸 세게 치게 됩니다. 경사를 좀 많이 보고 한번 쳐볼게요. 그쵸. 일단 파 삼 번 홀인데 삼백육십삼 야드. 와우! 바람 때문인 건지 본인 때문인 건지 슬라이스가 나서 잘 떨어졌네요, 페어웨이로. 와, 근데 드라이버 많이 좋아졌다. 자, 참고로 저 제자하고 저희 스윙을 잘 비교해서 보시면 저는 약간 드로우 구질이고 제자는 페이드가 납니다. 다운스윙 할 때 이 클럽이 떨어지는 길을 잘 보시면 돼요. 앞으로 나오느냐 뒤로 떨어지느냐. 근데 슬라이스 바람이니까 제 드로우 구질을 막아주겠죠. 어, 나 잘 치는데? <laughs> 나 잘 치는데? 거리도 괜찮고. 이렇게 사오십 선수들도 어려워하죠. 근데 왜 어렵냐면 이게 앞핀이다가 앞에 벙커 있죠. 근데 그나마 다행인 건 바람이 뒷바람이 아니라는 거. 사십, 사십사, 오 캐리 되면 돼요. 잘 떨어졌어요. 그렇죠? 낮게 치는 느낌을 쳐도 탄도가 나와서. 와우, 잘 쳤다. 끝. divot, divot.
이런 거부터 가르쳐야 됩니다. 인성이 제일 중요합니다, 여러분들. 네? 이렇게.
아, 자, 파! 노스코스 사 번 홀 갑니다. 백오십팔 미터의 훅바람, 맞바, 훅 맞바람. 자, 벙커 들어갔죠? 대부분 벙커 있는 위치가 오른쪽 아래쪽, 그러니까 즉 대부분 오른쪽으로 하면 짧잖아요. 그러니까 오른쪽 짧은 위치에 벙커를 갖다 놔요. 반대로 왼쪽은 왼쪽 뒤쪽에 벙커가 있겠죠. 대부분의 홀들이. 왼쪽 벙커에는 잘 위치하지 않습니다. 짧게는. 왜냐면 잘 안 빠지니까. 빠지라고 만드는 벙커를 넉넉한 클럽을 잡고 그 벙커를 보고 쳐볼게요. 바람이 훅바람이니까 조금 큰 것 같기도 하고 모래가 좀 딱딱하대요. 이렇게 모래가 딱딱할 때는 체중을 좀 더 왼쪽에 놔야 되고 클럽이 더 가파르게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약간 아웃인 느낌. 그리고 헤드도 많이 열면 안 됩니다. 어우, 방법은 나쁘지 않았는데 좀 컸어요.
오, 슬라이스? 오, 슬라이스. 하나 벌었다. 노스코스 오 번 파파이브. 오, 진짜 많이 좋아졌다. 저는 draw를 구사하고 싶을 때는 어택 앵글이 올라가는 궤도가 좋으니까 티를 좀 올리고 스탠스를 좀 더 넓히고 더 와일드하게. Good shot이 아닌데 good shot이라 그래. 자, 말도 안 되는 lie에 걸렸습니다. 체중 조금 왼쪽에 놓고 많이 움직이지 않는다는 기분. 어우, 잘 나왔다. 연습 스윙과 다른 본 스윙. 그럼 왜 하느냐? 더 심해지지 않게. Good shot. 약간 우측 봤는데 draw가 안 걸렸어.
어허, 어려운 상황이 남았네요.
아하, 팔십오에 앞바람이 센데 오십이 도 풀스윙 한다 그러죠? 이건 바로 멍청한 짓입니다. 피칭으로 하프스윙 해야죠.
그냥 음식이
자, 말을 끝까지 안 듣는 제자의 결과를 한번 보겠습니다. 자, 이렇게 웨지를 치면 컸어요.
Very good.
네. 뭘 good이야. 그린 바깥으로 나가는데.
컸잖아요, 쌤.
웨지를 칠 때는 바람에 더 민감해야 됩니다. 백스핀이 많기 때문에 바람을 훨씬 많이 타죠. 저라면 피칭 쳤어요. 스핀을 줄이기 위해서. 근데 그런 연습이 안 되어 있는 사람은 쉽지 않을 거예요. 떨어뜨릴 위치를 한번 보고 거기를 느끼고 한번 쳐볼게요. 아! 잘못 쳤다. 나하고 두 타 차지 현재.
버기. 근데 진짜 선수들이 lie가 잘 안 보인다, 퍼터가 어렵다, 결이 많이 탄다 이랬는데 웃기지 마 그랬는데 <laughs> 진짜로 어렵네. 쳐보니까. Good! Nice par. 한타차! Good. Good. 파파이브 second shot. 자, 잘 쳤죠. 오른쪽 벙커까지 백구십. Good. 자, 촬영 중에 모든 홀은 이렇게 divot를 하고 있습니다. 발로 한번 뿌려줘야 돼요, 이렇게. 자, 육 번 홀 third shot, 파파이브 third shot. 핀까지 칠십칠 미터. 오십팔 도? 오케이. 오케이. On. 핀까지 칠십이 미터. 그러면 한 삼 미터 튀거든요. 그러면 육십구 미터니까 육십구 미터 정도 뒷바람. 큰일 났다 이거. 서드 샷 칠 때 오십팔 도 웨지를 쳤잖아요. 이렇게 로프트가 높은, 즉 샌드나 뭐 A나 이런 거 칠 때 경사가 발보다 위에 높을 때는 생각보다 왼쪽으로 많이 가요. 그걸 감안했는데도 이렇게 왼쪽으로 많이 왔네요. 먼 퍼팅 지금 한 십팔 미터 정도 되는데요. 이렇게 먼 퍼팅에서 Wow! Good! 최대한 다음 퍼팅이 하기 쉬운 쪽, 즉 오르막 퍼팅을 남기려고 집중을 해봅니다. 잘못 쳤지? 나 잘못 쳤지? 이게 이제 이게 연습이 안 되어 있다는 증거네. 와, 내가 이렇게 하는 거 봤냐? 이 롱 퍼팅을?
퍼팅 쌤 이렇게 하면
와, 이거 쉽지 않은데 이거. 왜 뭐냐 이게. 끝.
쓰리 퍼팅을 안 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했는데요. 쓰리 퍼팅을 했기 때문에 전 그냥 조용히 하겠습니다. 죄송합니다. 칠 번 홀 파쓰리 뒷바람 슬라이스 백삼십이에 뒷바람 피칭.
너무 안 좋아요. 와우. 아, 컨택 있어요, 진짜.
아우!
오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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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
자, 버디 펫!
와우, nice. Nice 버디.
<laughs> 나이스 버디. 노스코스 팔 번 홀 one over. 보기 두 개, 버디 하나. 뭐 나쁘지 않습니다.
와우.
이상하게 나는 이 필드 나오면 속도가 빨라지는 것 같아.
아, 나 확실히 안에서보다는 빠르네요.
<laughs> 그지? 비오리
어디였어요?
우측 벙커.
우측 벙커요?
음. 자, 필드 중간에 제가 벙커샷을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삼 개월 만에 하는 벙커샷인데, 요 파-, 핀이 바로 앞에잖아요. 턱이 높고 이렇게 거리가 가까운 벙커샷. 이게 참 고민이 많잖아요. 왜냐면 살살 치면 이게 여기 턱은 못 넘기고 세게 치자니 거리가 가까워. 그러면 이럴 때는 제일 중요한 건 첫 번째는 살살 치면 안 된다. 속도가 나야 되는데 멀리 안 나가야 돼요. 그럼 방법은 최대한 클럽 페이스를 많이 열고 그립을 잡아야 됩니다. 잡은 상태에서 여는 게 아니라 많이 열고 잡고, 거기서 중요한 건 오른손을 평상시보다 좀 더 덮어 잡으면 그립 핸들이 좀 오른쪽으로 가거든요. 그러면은 채 로프트가 가장 최대치가 되겠죠. 열고 잡고 오른손 덮고, 그리고 스탠스를 넓힙니다. 그 다음에 세게 쳐요. 자, 불안해하지 마시고 스탠스 넓히고, 왜냐면 헤드가 많이 열려있기 때문에 손이 낮아야 돼요. 손이 높으면 안 돼요. 낮아야 되기 때문에 스탠스 넓어야 되고, 체중 왼쪽, 그다음에 세게 쳐볼게요.
와, 아이언샷이 당연히 잘 안 붙었죠. 두 번의 쓰리 퍼팅은 없다. 죄송합니다. <laughs> 시끄러우셨죠? 아, 열받네. 나인홀 마콜 보기가지고 동타예요. 어디 갔어? 그립 짧게 잡고 팔은 낮추고 턴은 다 하는 거예요. 자, 여러분들 잘 기억하세요. 되게 힌지를 먼저 하고 손을 하는 양은 끝났어. 턴만 해. 최소한으로 팔의 리프트를 최소한으로. 거리는 좀 덜 나가더라도. Very good. Go! <laughs> 마지막 홀 second shot을 잘 쳐볼게요. Good. Nice on! 자, 백이십팔 미터. 마지막 홀. 먼 벙커 한번 알려드릴게요. 이렇게 먼 벙커는 일단 클럽 페이드, 클럽 face를 많이 열지 않고 이게 모래 깊이를 가파르게 들어가면 안 되니까 발을, 오른발을 오히려 뒤로 뺍니다. 좀 더 얇게 쳐야 됩니다. 얇게 치면서 깊이 있게 들어가지 않게 오른발 뒤로 빼고 오히려 싹 깊이 있게. 너무 얇았네. 엔지! 제가 쓰리 펫만 안 하면 게임은 제가 이깁니다. 근데 제가 오늘 쓰리 펫을 두 번 했죠. 부정적인 생각이 마구 쏟아집니다.
어, 세다.
아, 어 이거 모르겠는데?
잠시만요.
<laughs> 잠시만요. 잠시만요. 마크 하실게요.
아! Oh no.
Good game.
Nice. Good game.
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이상 채프로와 나마마의 최진욱 프로였습니다. 여기 제가 팔 주가량 있는데요. 선수들하고 코칭 열심히 하고 중간중간에 영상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